이거 위에 뚫을까? 위에 뚫은다 그냥 여기.
뚫어? 내 신호방해에 걸린 드론 잡을 새끼 나와.
난 아닌데.
난 누군지 알고 있다. 나와라 빨리. 끝까지 얘기 안 하네 김효철.
아니구나. 드론 두개 컷.
씨발, 좆됐네.
와, 진짜 실화냐?
B랑 A 사이에 하나 있다.
이놈을 신나게 만들어주마.
영재 오른쪽 조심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거기 여기 가스 터진대. 거기 여기.
내 왼쪽에 있단 말이야 여기.
OpFor is defusing a bomb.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.
B 외곽 보이는 소리.
Defuser located.
아니 외곽 보이는 소리야. 영재 조심해야 돼. 조심해야 돼. 봐줘 봐줘 봐줘.
Hello motherfucker. 아. 저기요.
미안해.
저기요. 이번 판 10캐리를 했건만 이걸 이렇게 빼시나.
아니 너 너무 투명하게 보이는 거야. 뭐지 하고
저기요. 저기요.
미안해.
아니 이 도르셨네.
잘못했어.
도르셨나 이분?
우리가 지하 나옴. 이제 우리가 지하 나옴. 진짜 해박 텐트.
지하임? 믿을 수 있어?
우리 지하임 진짜로.
믿을 수 없어.
지 아닌 순간 니 머리 쏠 거야.
안 돼. 그럴 수 있어.
쏠 거야.
사람은 그럴 수 있어.
쏠 거야. 아니 그럴 수 없어.
사람은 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없어.
그렇죠. 4분의 1이다. 믿고 질러라.
아니야, 지하 해가지고.
미안해, 미안해. 잘못했어. 미안해. 잘못했어. 미안해.
나머지 두 방.
아, 미안해.
나머지 세 방 때리러 갔다.
잘못했어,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잘못했어.
잘못했어?
잘못했어.
내 권총은 용서를 하지 않는다. 이거 알아.
아, 경구야, 네 세 방 쏘지 말고 내가 세 방으로 쏠게. 내가 리볼버니까.
아, 잘못했어. 잘못했어.
잘못했어.
잘못했다는 사람이 거 아니다.
잘못했어.
10 seconds to insertion.
안 돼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Down to 5 seconds.
아니야, 다 누워. 빨리 누워.
Op 4 has found a bomb.
누워 스파.
아.
4 has located a bomb.
힐해줘. 힐해줘.
셀프 바리게이트 어땠냐?
너무 무서웠어요. 아! 아! 뒤로 안 가시잖아!
간다. 나도 간다.
아! 뒤로 안 가시잖아, 미친놈아!
나도 간다.
빨 AB 사이 충수로 뚫어라. 화내기 전에.
먹으려는 사람 쏜다.
어, 맛있다!
저 새끼 마에스트로 먹으려는 순간 이거 터뜨려야겠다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 오라 했어, 깜댕이 새끼야.
Kill me.
일로 오라 했어, 깜댕이 새끼야. 일로와.
Op 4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일로와.
Down to 10 seconds.
나 왜 피구공이지?
5 seconds and counting.
일로와.
Op 4 has located a bomb.
일로와. 일로와. 존말한테 일로와. 일로와, 개새끼야.
East spawn이다. East 외벽 쪽에 레펠 하나. 이거 하나. 애쉬네. 애쉬 있어.
가, 형 가. 형 go.
뭘 거야? 뒤지기 싫은데?
뭐냐?
뒤졌는데? 쫄보냐?
Enemy incoming. Starting the clock.
도망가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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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?
Someone exposed you. Be advised, Op 4 has located a bomb.
드론 다 찍지. 들어. 아, 병신. 나 병신 투. 김효철 매버리 픽하고 특능 한 번도 못 쓰고 뒤진다에 한 표.
안돼.
왜냐, 내가 죽일 거거든. 오, 눌러라.
안 누른 새끼들은 나의 복수를 하기 싫은 것 같군. 펌프 액션이랑 백승리 알겠다. 아, 김효철 잘 알겠다. 왜냐면 승리는 눌러주는 거야.
안돼!
Drop the defuser.
내가 말했지, 능력 한 번도 못 쓰고 뒤질 거라고.
어떻게 알았지?
이걸 이렇게.
경고 요즘에 뭐 관심법으로 보냐?
와.
We have been eliminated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죽여야지.
들어오게 막아야지.
죽이시오. 저자는 죽여야 됩니다. 죽이시오.
들어오게 막았어야지. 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.
아유, 저기 다
잘 봐. 이거 보이지? 이거 보이지? 딱 이걸 깔아놔. 그러면 밟고서 놀래가지고 이게 뒤로 빠지겠지? 그럼 바로 막는 거야.
<laughs> 진짜 쌉소리 씨발 진짜.
아, 한번 해보고 싶잖아.
야, 거의 뭐 게임 하는 머리는 페이커인데?
아, 오른쪽에 몽탄이 오른쪽에 있다 지금. 아, 이거 지겠는데?
아니, 앉아, 앉아. 내 설계가 완벽하기 때문에 절대 안 지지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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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효철아.
아, 벌써 떨어졌다.
효철아, 또 한 번 얘기해줘야겠지.
아, 못 잡았다.
너가 그렇게 설계를 잘했지만 지금쯤 너는 카이스트가 아니다.
오케이, nice.
효철아.